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3학년 사회 16강 인구 분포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세계의 인구 분포에 대해 살펴보면 세계 인구는 특정 지역에 집중 분포하여 세계 인구의 90% 이상이 육지가 많은 북반구에 거주하며 북위 20도에서 40도 지역은 인구 밀도가 높고 적도 부근과 극지방은 인구 밀도가 낮습니다. 또한 해발 고도가 낮은 하천 주변의 평야나 해안 지역에 인구가 밀집하고 내륙 지역은 인구가 희박하며 아시아와 유럽 지역은 인구가 밀집, 오세아니아는 인구가 적게 분포합니다. 그렇다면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기후, 지형, 식생, 토양 등의 자연적 요인과 산업, 교통, 정치, 문화 등의 인문 사회적 요인이 있는데 과거에는 자연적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았지만 산업혁명 이후 인문, 사회적 요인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구 밀집 지역과 인구 희박 지역을 자연적 요인과 인문 사회적 요인으로 구분해서 살펴보면 먼저 인구 밀집 지역의 자연적 요인은 동아시아와 남아시아의 벼농사 지역 같은 기후가 온화한 지역, 평야가 넓은 지역, 물을 얻기가 쉬운 지역을 말하고 인문 사회적 요인은 서부 유럽, 미국 북동부, 일본, 태평양 연안 등 2, 3차 산업이 발달하여 일자리가 풍부하고 교통이 편리한 지역, 교육과 문화시설을 잘 갖춘 지역을 말합니다. 인구 희박 지역의 자연적 요인은 사하라 사막, 캐나다 북부, 아마존강 유역, 알프스 산맥 등 건조한 지역, 너무 춥거나 더운 지역, 험준한 산지 지역을 말하고 인문 사회적 요인은 교통이 불편한 지역, 각종 산업시설과 일자리가 부족한 지역, 전쟁과 분쟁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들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에 대해서도 알아두셔야 하는데 1960년대 이전인 산업화 이전은 벼농사 중심의 농업사회였기 때문에 농업에 적합한 지형과 기후 등 자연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많은 영향을 주었고 평야가 넓고 기후가 온화하여 벼농사에 유리한 남서부 지역의 인구가 밀집하였고 산지나 고원이 많고 기온이 낮은 북동부 지역에 인구가 희박하게 존재하였습니다.
1960년대 이후, 즉 산업화 이후에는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인문, 사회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많은 영향을 주어 촌락의 인구가 도시로 이동하는 현상인 이촌 향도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수도권, 부산, 인천, 대구 등의 대도시, 울산, 광양, 여수 등의 남동임해 공업지역, 위성도시 등의 인구가 밀집되었고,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일대의 산지지역, 농어촌 지역 등은 인구가 희박해져 노동력 부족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세계의 인구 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1번 문제인데요. 1번 적도 부근이나 극지방은 인구 밀도가 높다. 자, 이것은 틀린 표현이죠. 적도 부근은 엄청나게 덥고 극지방은 엄청나게 춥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인구 밀도가 낮겠죠. 2번 세계 인구는 지구상에 고르게 분포하고 있다. 이것은 틀린 표현이죠. 세계 인구는 특정 지역에 집중하여 분포합니다. 3번 세계 인구의 90% 이상은 남반구에 살고 있다. 이것도 틀린 표현이죠. 세계 인구의 90% 이상은 북반구에 살고 있어요. 육지가 많으니까. 자, 4번 대륙별로 살펴보면 아프리카에 가장 많은 인구가 분포한다. 이것도 틀렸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인구가 많은 나라들을 생각을 해보면 중국과 인도가 대표적인데 이 나라들이 아프리카인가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4번은 틀렸고요. 5번 위도별로 살펴보면 북위 20도에서 40도 지역에 가장 많은 인구가 분포한다. 이것은 맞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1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1번 자연적 요인에는 기후, 지형 등이 있다. 자연적 요인에는 기후, 지형, 식생, 토양 등이 해당이 되죠. 그러므로 1번은 맞고요. 2번 과거에는 자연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 과거에는 아무래도 농업 중심의 사회이다 보니까 자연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많은 영향을 끼쳤으므로 2번도 맞습니다. 3번 오늘날 인문 사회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미치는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다. 자, 이것은 틀린 표현이죠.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인문 사회적 요인이 오늘날에 그 영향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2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4번 교통이 편리하고 교육시설이 잘 갖추어진 지역의 인구가 밀집되어 있다. 이것은 맞는 표현이죠.
5번 알프스 산맥처럼 해발 고도가 높고 험준한 산지 지역은 인구가 희박하다. 아무래도 해발 고도가 높고 험준한 산지 지역은 사람들이 살아가기에 힘드니까 인구가 희박할 것이므로 5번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오늘날 우리나라의 인구 밀집 지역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평야가 발달한 지역, 니은, 남동, 임해 공업지역, 디귿, 수도권 및 지방 대도시, 리을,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일대. 자, 우리나라는 1960년대 이후, 즉 산업화 이후에 인문 사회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되어서 이촌 향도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고, 수도권, 부산, 인천, 대구 등의 대도시와 울산, 광양, 여수 등의 남동 임해 공업지역, 위성도시 등의 인구가 밀집이 되었죠. 그러므로 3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의 남동 임해 공업지역과 디귿의 수도권 및 지방 대도시, 즉 3번이 되겠습니다. 기역의 평야가 발달한 지역은 1960년대 이전, 산업화 이전에 농업에 적합한 지형과 기후 등 자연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많은 영향을 주었을 때의 인구 밀집 지역이고요. 리을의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일대는 지금 농어촌 지역이어서 인구가 희박해져 노동력 부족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다는 점 배우신 거 기억하시죠? 그러므로 기역과 리을은 정답이 될 수 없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1번 1960년대를 기준으로 인구 분포의 지역차가 크다. 이것이 맞는 표현이죠. 우리나라의 지역별 인구 분포는 산업화가 급속도로 이루어진 1960년대를 전후로 뚜렷하게 구분이 됩니다. 2번 산업화 이후 자연적 요인의 영향력이 커졌다. 이것은 틀린 표현이죠. 자연적 요인보다는 인문, 사회적 요인의 영향력이 커졌으므로 2번은 틀렸고요. 3번 산업화 이전에는 산지가 많은 북동부 지역에 인구가 밀집하였다. 이것도 틀린 표현이죠. 자, 1960년대 이전, 산업화 이전 시대에는 평야가 넓고 기후가 온화하여 벼농사에 유리한 남서부 지역에 인구가 밀집하였습니다. 4번 벼농사에 유리한 자연적 조건을 갖춘 지역은 오늘날에도 인구가 밀집되어 있다. 이것은 틀린 표현이죠. 5번 태백산맥, 소백산맥 일대의 산지 지역은 과거에는 인구가 밀집하였으나 오늘날에는 인구가 희박하다. 이것도 틀린 표현입니다. 태백산맥, 소백산맥 일대의 산지 지역은 오늘날뿐만이 아니라 과거에도 인구가 밀집하였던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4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3학년 사회 16강 인구 분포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